도킹 해제 말고요. 화물실에 어디 있어? 정제를 해야지. 벨트스파를 섞어서 좀 짜자리들을 없애야 돼. 이를 섞은 다음에 정제를 해봅시다. 정제. 거의 2배가 나오는데? 개수가 2배가 나오네. 24개 남았어. 자, 정제한 건 여기 가더라고요. 얘를 광물 저장고에다 넣어봐. Why? Why 왜 못 넣어요? 특정 종류의 아이템만 넣을 수 있다고? 무슨 소리야? 화물실에. 화물실. 정제했잖아. 뭐지? 안 돼. 7,000개 해야 된다고. 5,000개밖에 안 되네. 얘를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안 들어가요. 응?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 이거 그럼 미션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7,000개인데요. 미션 완료가 돼요? 응? 목표 완료. 7,000개인데? 뭐야? 나 5,000개밖에 안 줬는데? 근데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왜 안 가져갔어? 그대로 있잖아. 5,000개. 뭐지? 채굴 레이저 줬어. 뭐야 이거? 돈도 들어왔니? 돈 안 들어왔는데?
이거 받았지. 아, 나 방금 돈 들어온 거 못 봤는데. 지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안 들어왔잖아. 뭐야? 이상하다. 27만 이거 안 들어왔어. 다음 거야 이거? 아닌데? 미션 완료니까 내가 한 거야. 아, 이상한데? 이상해. 돈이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안 들어왔어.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모르겠어. <laughs> 거래 기록. 이거잖아. 왜 방금 안 보였어? 에이, 진짜. 들어왔네. 와, 세금 가져갔어. 10만 이스크당. 와, 나 이거 처음 봤네? 세금 가져가는 거 처음 봤어, 지금요. 야, 이때도 세금 안 가져갔잖아. 거래세. 거래세가 뭐야? 옛날부터 세금 가져갔었니? 거래세라고 있어요. 예탁금. 와, 거래세. 수수료. 갖고 갔었구나. 와, 이걸 지금 알았네. 지금 알았어, 지금. 자, 어찌됐건 다음 애프터버너 또 하나야. 화물 확장 모듈도 받을 수 있고. 이거는 돈이 적으네요. 지금까지 채굴, 정제, 제작, 그리고 전투 관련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이제 제 물건을 안전하게 운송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물건을 차크타렌 위성 3. 헤디온 대학이 차크타렌에도 있구나. 차크타렌. 이거는 갔다 와야지 준다는 거야. 미션 수락 시 이걸 주고, 완료 시 이걸 주고, 차크타레는 어디야? 전자부품 화물이 하나 있네요. 40개짜리. 맞아요, 맞아, 맞아. 비워야 돼. 비워야 돼. 이게 벤처 화물실이란 말이야? 근데 왜 광물 저장고에는 안 들어가지? 이거 팔아도 되는 거예요? 이거? 미션 안 받아? 나중에 팔까? 이거 하나 또 받았죠? 아닌가? 아, 나 수리키트 넣었어. 수리키트. 맞아, 맞아. 자, 어때요? 나 비웠는데. 된 것 같아요. 화물실에, 화물실에, 화물실에 일로 들어갔어? 전자부품 화물을 화물실에 넣고. 그렇지. 도킹 해제. 불친절한 건 여전한 것 같아. 목적지 설정. 워프는 언제 할래? 자동으로 하나? 목적지 설정하면 자동으로 하나요? 언제 가는 건데? 언제 가는데? 워프 안 해? 목적지 설정 완료. 또 뭐야? 잠깐만요. 여기가 어딘데? 화물 수령 위치. 차크타렌. 아, 가만요. 막혔어요. 전달 장소. 목적지 설정. 했고. 언제 갈래? 여기까지. 가고 있는 거 맞아? 어디 있어? 아이, 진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위치. 코로. 야, 여기 방향 제시해봐. 노란색으로 뜨는 거 있잖아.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라는 거지. 차크타렌. 그쵸? 그 얘기지? 아, 이렇게 개떡같이 얘기하는데 진짜 알아듣기 되게 힘들어 죽겠네. 어디야? 자, 가자. 워프, 점프. 모라까지 가서 모라에서 풀발리, 폴발리, 풀발리, 여기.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여기. 설명을 안 해주잖아요. 아, 진짜. 아니, 이러면 못 알아먹는 사람은 어떻게 알아먹어. 아, 나도 얼른 모르겠네. 무슨 소린지. 점프! 예쁘다. 아마르 건 예뻐. 마음에 들어요. 링블리에. 풀발리 왔지. 차크타렌까지 가자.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게 cloaking인가? 도착했을 때 cloaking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아무 의심 없이 다녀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 미션이니까 그냥 믿거라고 가는데. 차크타렌. 점프. 와. 아마르 거야? 아마르 함선이야? 어? 콩코드였어 방금. 파란색이지. 파란색은 콩코드. 엥. 나 어딨어? 아마르 여기. 도킹. 도킹, 도킹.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여기야? 어디야? 도킹. 도킹. 여기야? 예헤이. 여기 행성 옆에 있네. 차크타렌에도 헤디온 대학이 있구나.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어찌어찌 미션을 알아들어가지고 왔네요. 자, 대화 시작. 목표 완료. 미션 완료. 됐어요. 밥, 밖에서 지금 먹는 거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지금 <laughs> 멀티 돌리다가 <laughs> 밥이라 그래버렸어. <laughs> 어머니가 우리 아들내미 데리고 햄버거 가서 사주시겠다고 하시네요. 좋겠네, 우리 아들내미. 아이템 창고 어디로 들어갔지? 어디로 들어갔어? 보상? 아이템 창고에 아무것도 없어. 이거 내가 원래 코노반에 있는 거기까지 가야 되나? 잠깐만. 좀 전에 목표 완료했죠? 미션 수락시 내가 해소했잖아. 아니, 그리고 돈은 들어왔거든요? 근데 메일 쪽에 표시가 돼 있는데? 코퍼레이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디야? 어디지? 어디야? 왜 여기 없죠? 여기는, 아, 여긴 거의 가야 될 것 같아. 코노반. 코노반 가야 보일 것 같아. 미션 요청. 14분인데? 할까? 어? Capacitor 부스터야. Blueprint네? 어? 잠시 저희 쪽에 방문해 미션 계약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를요? 코노반에? 여기서는 못 받는다고? 코노반에 가야 된다고? 재료는 뭔데요? 여기도 이거 봐. 달랑 하나 또 있어요. 나 집에 가야 되나 봐. 여기서 받을 수 없나 봐.
왜 지금 떠? 빨간색이야? 파이로. 자, 이전과 달리 이젠 좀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진 것을 제작할 차례입니다. Capacitor booster 25를 20개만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20개? 20개인데 capacitor booster 25 blueprint 실행 횟수 2회야. 저거 2회밖에 안 되는데 20개를 어떻게 만들어? Capacitor booster 20개를 어떻게 만들어? 파이로제리스, 플레지오클레이스, 자스페드, 헤모르파이트 소행성을 채굴 및 정제하면 수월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아이씨, 어떡하지? 코노반으로 돌아갈까요? 목적지 설정하면 그 노란색이 뜨는 것 같거든요. 응? 내가 지금 폴발리에 있잖아. 일단 갑시다. 이거 시간 가니까 거기 가서 그 승인을 해야 돼. 코르베 탑승이 뭐야? 코르베 탑승이 뭐지? 다시 폴발리 가자. 폴인지 풀인지.
워프 드라이브 가동.
카메라 고정하자. 앞을 보자고, 앞을. 다시 거꾸로 돌아가죠. 목적지 설정하면 이게 되는 거구나. 내비게이션이구나. 이제 보니. 그러네. 목적지 설정이라는 건 내비게이션이었어. 점프. 내비게이션 기능이었어. 오른쪽으로 300m 앞에 오른쪽으로 무슨 회전입니다. 이런 거. 자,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어디까지? 방향 제시 좀 해봐. 어디야? 나 쳐다보고 싶어서 그래. 오버뷰를 보면 되지만 여기 있다. 점프. 여기는 콩코드가 있어서 warp gate 앞에서 진치고 있진 못하는구나. 아예 콩코드가 대기 중이니까. 콩코드는 경찰 얘기하는 거죠. NPC 경찰. 충분히 접근해야 점프가 되나봐요. 가자, 점프. 언제가 점프. 워프할 때가 제일 멋있어. Oh my! 어디로 온 거야?
풀발리에서 여기 어디? 모라로 가야 되는데 나 바보짓 했어. 온 길을 돌아갔어요 지금. 미쳤나봐. 온 길 돌아가야 되는데. 점프하라고. 접근. 워프 없어? 아, 미치겠네. 어디야 지금? 나 여기니? 폴발리에서 점프하는 거야. 다시 점프. 지금 차크타렌이니까 폴발리로 가는 거죠. 그리고 폴발리에서 모라로 가야 돼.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상하게 갔어 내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편하다. 전술 오버레이. 어디 있는지 방향을 가르쳐주니까 편하네. 그리고 모라에서 코노반으로 점프하면 되죠. 자, 여기가 워프 게이트니까 여기서 점프. 이쁜 것 같아. 아마르 거 이뻐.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코노반으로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코노반이 내 집인 거네, 그죠? 거기가 격납고가 내 집인 거야. 자, 코노반으로 점프. 됐습니다. 여기로 도킹.
워프 드라이브 가동.
내가 지금 스타게이트까지 온 거니까 여기서 이제 헤디온 대학으로 가는 거죠. 좀 더 쉽게 말하면 내가 부산을 갑니다. 그러면 스타게이트가 부산이야. 근데 내가 가려는 데는 부산의 무슨 해운대 해수욕장이다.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그러면은 다시 거기서 해운대까지 워프를 해야 되는 거지. 스타게이트 말고. 이해했습니다.
볼까? 보상이 돌아와 있는지. 채굴 레이저, 화물장 확장 모듈. 근데 이게 로우 슬롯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하나밖에 없어서 일단 채굴 레이저는 장착을 하고요. 이걸 빼고 채굴 레이저를 두 개를 해가지고 너 빼, 너 빼. 아, 이 슬롯 어떻게 못하나? 슬롯 더 못 달아요? 이 슬롯이 터무니없어 이거. 다음 걸 받아야 생기나? 이거 다 고갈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우주선 버리는 거야 뭐야? 이거 공격할 수가 없잖아. 응? 뭐 유물 사이트 찾을 거 아닌데 이거 빼버릴까요? 공격당할 수도 있다는데 어디다 그러면은 이걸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장착 해제해봐. 그리고 뭔가 공격당하면 뭔 소리야? 방금 싸웠다고. 얘랑 겹칠 수가 없는 거야? 에이, 너 나와.
사용 중인 슬롯.
안 들어가? 됐어. 이걸 눌러봐야 무슨 소린지 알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모르겠어. 끊고 시작해볼게요.